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원창묵 목사.
이충원 목사입니다.
교회 행사 그립습니다. 요즘 행사가 없죠. <laughs> 네, 어쨌든 교회가 행사를 하게 될 때 체육대회를 하거나 야외 예배를 하기도 하는데요. 그뿐만 아니라 여러 교회가 연합해서 행사를 하기도 하는데, 교회 행사를 할 때마다 책자를 만드는 경우도 있고, 이 책자 뒤에를 자세히 살펴보면 스폰 그 박스가 좀 있는 경우가 있어요.
순서지나 뭐 그런 거.
회사 이름들이 거론이 되는데 이상하게 스폰 X에 따라서 박스가 크기도 하고 X가 적은 사람에게 박스가 이렇게 작기도 하단 말이에요. 이게 뭐예요? <laughs>
그거 정당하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, 그 사회에서는, 세상에서는 정당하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, 내가 돈 많이 냈으니까 더 큰 지면에 더 크게 광고를 내겠다, 뭐 정당하다고 볼 수 있겠지만, 굳이 교회에서도 그렇게 해야 할까? 이건 좀, 예.
근데 교회에서도 지금 다 하고 있거든요.
<laughs> 이게 교회가, 암암리에 다 알고 있는 문제이긴 하지만, 교회에 이미, 세상의 논리가 다 들어와 있어요.
<laughs>
그리고 교회라고 해서, 교회 바깥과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, 제가 보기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다 비슷비슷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 소위 자본주의 논리라는 거 다 들어와 있고, 그리고 소위 성과주의라는 거 다 있고, 그렇죠? 다 있어요. 다 똑같아요. 제가 보기엔 다르지 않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는 그 광고 지면의 크기가 차이가 있는 것 당연하다고 볼 수 있겠지만, 어느 누구는 이만큼 사랑할 수 있는 게 그 사람의 최선일 수 있고, 어느 누구는 그만큼 베푸는 것이 그 사람의 최선일 수도 있는데, 이걸 가지고 지면의 크기로 나눈다? 이건 조금 교회에서 할 일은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
사실 이 스폰 박스 지면의 크기도 문제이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경건한 의미 없이 마치 꼭 장사 속으로 이렇게 스폰하는 경우도 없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. 사실 이제 교회라는 게 개인의 신앙도 중요하지만 사실 모든 신앙을 갖고 있는 성도들마다 다른 사람에게 영향력을 끼치거든요. 그러니까 신앙의 본이 되는 행동을 하면 다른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아, 믿는 자의 삶은 저런 모양이구나 라면서 따라서 배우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. 그런데 이상하게 그 교회에서 행사를 할 때마다 스폰을 하는 그 사람이 교회에서 적극적으로 일도 안 하고 기도도 안 하고 예배도 별로 참가 잘 안 하는데 이상하게 교회 행사를 하면 그 대형 대형 그냥 박스를 꽉 채울 수 있도록 엄청난 액수로 이렇게 스폰을 하고 큰 박스에 광고를 하는 거 보면서 아, 저 사람은 교회를 다니는 게 장사하러 다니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 물론 장사도 필요하겠지.
예전에 그런 말씀을 들은 적은 있는 것 같아요. 이분은 사회생활에 상당히 바쁘세요. 근데 제가 보기에는 뭐 예배도 잘 참석하시고 신앙도 그렇게 좋으신 분이신데 사회생활이 너무나 바쁘다 보니까 교회 행사에 잘 참여를 못 하시는 거예요. 그러면서 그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제가 교회 행사에 자주 참여해서 봉사를 열심히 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후원금으로라도 돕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. 그분은 뭐 그렇게 그 지면의 크기에 그렇게 연연해 하지는 않으셨던 것 같은데, 그런 마음이라면 그게 뭐 많이 후원하는 것 가지고 뭐라고 할 생각은 없어요. 근데 아, 난 이만큼 했으니까 이만한 지면을 할애해 주셔야 됩니다. 이건 장사속이죠, 그냥 제가 보기에는.
그 외 그 교회에서도 교회차를 사면 교회 교인들 중에 판매하는 분이 있으면 꼭 그분한테 사야 되고, 또 뭐 보험 들어야 되는데 또 보험하시는 분이 있으면 그분한테 들어야 되고, 일종의 교회 안에서 그러니까 그 서로 이제 내부 거래, 그래서 교회 <laughs> 교인들끼리 서로 아 이상 <laughs> 교회 안에서 다 그거 판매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 필요한 그걸 그 교인한테 산다든가 이런 식으로 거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
아니, 내부 거래라면 비리 같잖아요. <laughs>
뭐 그게 사실 어떻게 보면 나쁜 의미를 말하고 있는 건 아닌데, 나쁘다고 얘기하는 건 아닌데, 그렇죠.
아, 그렇죠. 성도니까 한 번 더 도와준다. 뭐,
어차피 내가 필요한 물건을 사는데 성도 아닌 사람한테 살 수도 있지만 가까운 그 사람한테 사주는 것도 뭐 내 기분이 좋으니까 뭐 그럴 수 있는 거 아닐까요?
그렇죠.
근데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교인들 걸 팔아주는 것도 사주는 것도 좋은 의미일 수도 있는데, 그거를 겨냥해서 교회는 열심히 안 다니고 교인의 신앙인의 어떤 믿음도 좋은 모양도 아닌데 그저 장사 속으로 교회를 다니기 위해서 들어와서 교회 안에서 행사 때마다만 그렇게 홍보를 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죠.
그러면 안 됩니다.
네. 이거는 믿음의 본도 안 되고 믿음의 은혜도 없고, 아, 이게
아니, 그런 분이 계시다면 그분은 기본적으로 신앙생활을 위해서 교회 다니시는 게 아니에요.
그렇죠.
사업을 위해서 하시는 거지.
교회는 사업을 위한 공동체여서도 안 되고 그렇게 활용하면 그건 악용하는 겁니다. 교회라는 공동체를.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세요. <laughs>
<laughs> 근데 이제 또 하나의 반전이 또 있어요. 이게 뭐냐면 교회에서 필요한 어떤 물건이 있는데 그걸 사려고 했는데 교인 중에 그걸 판매하는 사람도 있고 교인 아닌 일반 회사에서 판매하는 물건인데 품질이 교회 안 다니는 그 회사께 더 좋은 거예요. 근데 품질이 나쁜 거 뻔히 알면서 교인 거를 강제로 사야 되나, 억지로 사야 되나, 이런 곤란한 경우도 교회 입장에서는 <laughs> 가질 수도 있단 말이죠.
그나마 다행이죠. 교회 안에서 두 분이 경쟁하고 있으면 어떡할 거예요. <laughs>
진짜 머리가 복잡해지는데 사실 교인 거를 사주지 않았더라 해도 실족하지 마십시오. 왜냐면 그러니까 당신께 품질이 안 좋아서 안 산 게 아니고 교회 안 다니는 그 회사의 제품이 꼭 필요해서 샀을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생각해보자는 거지 교인인 당신 걸 안 샀다고 삐지거나 그러시면 안 돼요. 이 사실은 뭐 행사 때 스폰 많이 한 내 걸 사달라 이거하고 뭐가 달라요? 똑같잖아요.
너무 손이 높이 올라갔어요. <laughs>
죄송합니다. 네. 그러니까 정말 홍보를 위해서, 내 장사를 위해서, 내 판매를 위해서, 내 이득을 위해서만 교회 다니는 거 아니잖아.
그래서 그러면 안 되죠.
네, 그래서 교회에 나오신 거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경건하게 신앙생활을 하는데 또 의미 있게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, 교회를 다니면서 내가 관련된 일을 하고 있다면 그 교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어떤 관련된 일을 하고 있어서 내가 이 일들을 통해서 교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는 있겠죠. 하지만 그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그 일들이 교회 판매를 하기 위해서 교회를 다니고 있다면 그건 잘못된 생각일 수 있어요. 그러니 교회 행사에 스폰했다고 해서 어깨 힘 팍 들지 마시고 또 스폰을 많이 했다고 해서 너무 무게 잡지 마세요.
그냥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이런 후원들은 그 행사가 잘 치러졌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하셔야지, 그 후원으로 인해서 내 사업장이 홍보가 되고 그러면 수입이 늘어나겠지라는 마음이라면 재고해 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.
자, 어쨌든 그 후원을 많이 해주신 것도 고맙고 또 교회 행사를 위해서 여러 가지 관심 가져주신 것도 굉장히 감사한 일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원을 많이 했기 때문에 더 영향력을 많이 끼치려고 하는 그런 그 사역을 뻗치는 마술을 펼치시면 안 된다는 거. <laughs> 무엇보다 어차피 교회 행사라고 하는 그 말 자체도 우리가 행사라고 말하는 그 어떠한 일들도 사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게 하나님의 이름이 드높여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 일들을 진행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일들 속에서는 스폰이 좋은 역할들을 하는 건 맞지만 그 스폰이 드러나야 하는 자리가 아니라 주님이 드러나야 하는 자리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땀도 흘리고 엄청나게 수고로움도 하지만 목회자들도 의시되지 않고 또 섬기고 봉사하는 많은 직분자들도 자기의 능력을 발휘했다고 뻐기지 않고 다 협력해서 선을 이루는 거잖아요. 협력해서 선을 이루는 모든 일들은 땀방울, 수고, 노력, 시간, 그리고 무명으로 한 모든 사람들의 스폰까지 이 모든 것들이 협력해서 아름답게 선을 이뤄낸 거지 큰 액수를 낸 당신의 힘으로 행사가 진행된 거 이런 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서로가 협력하는 일들입니다. 그런 협력이 필요한 거죠.
내 이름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이 드러나는 일에 더 마음과 신경을 쓰시길 바랍니다.
네, 정리하겠습니다. 스폰 많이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그게 답니다. <laughs> 하나님의 놀라운 일에 당신이 귀히 쓰심 받은 것에 감사하시고 스폰 잘하신 여러분 정말 귀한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